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색상부터 일단 완전 핫한 색상입니다. 자, BMW 740i sDrive M 스포츠팩 2023년 5월 31일에 최초 등록한 2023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31,578km입니다. 신차가 1억 7,630만 원, 오늘 소개드릴 가격은 1억 1,500만 원. 정식 출고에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은 200만 원 상당 단순 도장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1인 소유 차량입니다. 자, 연식 키로수 신차 출고가 대비 전국 최저가 차량에다가 고급스러운 바디 컬러 너무 좋죠. 이거 blue cream gray라는 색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그 스타카 대표님은 시멘트 색상이라고 멘트 멘트 시멘트 이러고 하셨어요. 맞습니다. 작년에도 정말 이 차 색상 인기 많았거든요. 아시죠? 7 시리즈가 워낙 또 인기 많기 때문에, 그리고 스크린 달려있는 차량은 더더욱이나 인기 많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해 주시는 거 필요합니다. 자, 엔진룸 열어보면 3.0 i6 터보 가솔린 2998cc 381마력의 55.1 토크 후륜구동 차량입니다. 오토매틱 도어, 시어터 스크린까지 전부 다 있는 말 그대로 풀옵션 차량이고요. 고급스럽고 깔끔한 블랙 실내 인테리어도 마음에 드실 거예요. 자, 외관 충분히 살펴보셨다면 예쁜 눈하고요. 앞에 kidney 그릴도 한 번 더 봐주세요. 진짜 고급스럽거든요. 빛이 나는 게 다르더라고요. 이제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요, 이거 너무 재밌더라고요. 여기거든요, 조수석은. 요렇게 하면 이거 그 오토매틱 도어잖아요. 저는 이거 너무 편하고 재밌어서 자꾸 해요. 여긴데? 오케이. <laughs> 자, 스피커는 바워스 앤 윌킨스 들어가 있고요. 중간중간에 크리스탈로 들어가 있는 게 이게 너무 고급스러운 거예요. 이쪽에 다이얼이라던가 기어 노브 스타트 버튼도 그렇고요. 시트 조절 버튼도 그렇고 ambient light 아래쪽으로도 면발광 너무 고급스럽고요. 저는 요 크리스탈 디테일 마음에 듭니다. 자, 위쪽에 선루프 있고요. 필러와 천장 부분도 굉장히 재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우드인 것 같은데 요것도 유광으로 가니쉬 들어가 있는 거 크리스탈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 스티어링 휠은 D컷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얘도 고급스러워요. 얘가 M 스포츠팩이라 그렇습니다. 시트도 디테일 너무너무 살아있는 조각조각 퀼팅 너무 고급스럽고요. 그런데 이 차의 하이라이트는 2열입니다. 2열에서 제가 할 말이 좀 많거든요. 빠르게 건너가시죠.
여러분, 제가 지금 생각을 엄청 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이거 요거 이름 뭐라고 하죠, 여러분? 아무튼 이걸 전차주께서 설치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요거 리모컨 여기에다가 제가 보관을 잘 해 놓겠습니다. 다음 차주분은 이런 단어 써도 될까요? 개꿀. <laughs> 자, 그리고 요 스마트 시어터 요거 요렇게 작동을 여기서 이렇게 우아하게 시킵니다. 디스플레이가 여기 들어와 있어서 작동하기 더 편하고요. 시트 조절도 요렇게 오토로 되고 나서 시트가 내려옵니다. 시트에다가 한쪽에는 이제 순정형 옷걸이도 달아 놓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전차주가 편의사양을 다 해놓으셨어. 다음 차주는 개꿀. <laughs> 자, 그리고 전동 sunshade도 요렇게 있는 모습 보이고요. 그리고 썬루프도 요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도 체크가 됩니다. 진짜 차 잘 나왔어요. 차 너무 편해요. 고민할 필요 없는 차량 BMW 740i sDrive M 스포츠팩에 오토매틱 도어와 시어터 스크린까지 전부 다 있는 풀옵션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이제 트렁크하고요. 차량의 뒷모습 보고 오신 다음에 차량 조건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BMW 740i sDrive M 스포츠팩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드립니다. 2023년 5월 31일에 최초 등록 2023년형 주행거리는 31,578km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1억 7,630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1억 1,500만 원. 정식 출고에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은 200만 원 상당의 단순 도장 이력이 있습니다. 1인 소유 차량이고요. 연식 키로수 신차 출고가 대비 전국 최저가에다가 고급스러운 blue cream gray 바디 컬러에 실내는 깔끔한 블랙 인테리어, 그리고 오토매틱 도어와 시어터 스크린까지 전부 다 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Rear axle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반자율주행, around view, 스마트 키, 순정 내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관리 잘 된 740i sDrive M 스포츠팩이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문의해 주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1억 1,500만 원, 할부 리스 대차, 할부기간 연장, 유예할부 모두 다 되니까 원하시는 금융 조건도 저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어요. 여러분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중고차 찾으실 때는 고민하지 마시고 스타카와 함께 하세요. 중고차는 스타카가 정답입니다.